봐주잖아요. 세종고도 봐주고 중학생도 봐주고.
얘는 왜 빨간 정도야? 얘는 뭐야?
자, 일단은 우리 빨리 합시다. 하나. 자, 어쨌든 우리 다음 주에는 교과서를 다 끝낼 거예요. 다 끝낼 거기 때문에 미리 올림포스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채윤이 공부 올림포스 어떻게 하고 있어라? 하루에 세 지문씩이라도 공부했던 거 훑어만 보라 그랬어. 내용은 기억해야지. 그치? 문법은 기억 안 나도 내용은 기억해야 되겠죠? 자, 이거 쉬워요.
딱이야?
자, 집중 봅시다. 자, 그가요, 어린 소년이었을 때 어떤 젊은 사람들을 뭐 이렇게 자꾸 떨구는 거야? 어? 자, 그가 젊은 애였을 때요. 젊은 사람들의 책, 젊은이들의 책, 얘가 저자죠? 이 저자, 이 사람이 간 거야. 누구랑? 그들의 몇몇 다른 소년들과 어디에? 교회 운동장에. 됐죠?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에 where이 나왔으니까 얘는 관계부사겠죠? 뒤에 완벽한 절. 근데 앞에 누가 보여요?
컴마
컴마가 보이죠? 그럼 계속적 관계부사죠? 계속적 관계부사. 우리 계속적 관계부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꾼다?
and
and there로 바꾸셔도 되고요. and there 또는 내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도 되잖아. 그치? 그러면 뭐로 바꾸면 돼? in which로 써도 상관은 없겠죠? Gym, in which, they. 걔네들이 hope, 희망을 했어요. 뭐 하기를? 플레이 하기를. 뭐를? Full court. 그 full court가 뭐냐면요. <laughs> Full court가 뭐냐면은 그 농구 코트가 있잖아요.
그냥 전체
반만 쓰는 거예요가 아니라 왔다 갔다 하면서 전체 코트.
전체
농구를 하기를 희망했대요. 거기 안에서. 그래서 in which나 뭐 and there 쓰셔도 되고. 자, 여기서 they는 누구야? 걔네들이지? 그 소년 애들. 농구하러 간 애들. 자, 근데 걔네들이 were disappointed, 실망을 했네. 뭐 할 때? 걔네들이, 이 소년들이 found, 발견을 한 거지. 뭐를? Half of the court니까 그 코트의 반이 뭐가 된 거야? occupied가 된 거지. 자, occupy가 동사로 뭐예요? 차지하다, 점령하다라는 동사 있죠. 그러면 이 half court는 이 코트의 반은 차지가 되어져야 되니까 당연히 과거 분사로서 수동으로서 꾸며줘야겠죠. 아, 얘네들이 지금 점령이 된 거야. 차지가 된 거지. 누구한테? 소녀들한테. 근데 그 소녀 어떤 소녀? Danced, 춤추는 소녀들. 그리고 뭐 했습니까? Stretched, 스트레칭하는 소녀들. 이렇게 닫아주면 되네요. 주격 관계대명사. 아, 너무 쉽다.
빨리 하고 끝내죠.
어. 자, 근데 그 소년들이 동사를 했네요.
자, 뭘 만들었는지를 봐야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괄호 쳐주시고요. 나머지는 지우고. 과거분사고, 아, 명사절이죠, 명사절. 자, 근데 여기서 얘는 그냥 삽입된 거예요. 갖다 버리시면 돼요. 이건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그들이 생각하기에 라는 뜻이야. 알겠죠? 그냥 그들이 생각하기에 라는 어떤 삽입된 거기 때문에 갖다 버리면 되고요. What 뒤에는 불완전해야 되거든? 여기서 불완전한 거는 선생님 what 뒤에 주어 나왔어. 이게 아니야. 얘네는 그냥 그들이 생각하기에 대한 삽입이기 때문에 갖다 버리고 얘 뒤에는 지금 동사부터 나온 불완전한 절이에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소년들이 뭘 만들었느냐? 그들이 생각하기에서 그들이 누구겠어? 그 소년이겠지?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도 appropriately 되게 적절하게 disgusted comment를 한 거지. 커멘트가 뭐야? 언급이죠. Disgusted는 되게 무례한, 되게 불쾌한, 어떤 적절하게 불쾌한 언급이라는 걸 이 소년들이 한 거예요. 됐어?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이 소년들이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도 그 소년들은 되게 불쾌한, 적절하게 불쾌한 이 그 언급이라는 걸 지금 만들었다, 즉 했다라는 거지. 됐나요? 그리고 나서 이 소녀들이 뭘 했느냐? 누구한테 언급을 했어? 이 언급을 했겠어? 불쾌한 언급을 소녀들한테 했겠지. 그치? 그래서 소녀들이 빡이 쳤겠지. 그래가지고 made 만들었어. 뭐래? Deal. Deal을 만들었다는 건 뭐야? 거래를 했다라는 거죠. 야, 거래나 합시다. with 누구랑? With them. 그들이랑. 소년들이겠지. 여기서 중요했던 건 딱 그거밖에 없어. 지금 what부터 comments까지 괄호 쳐놓고 they thought 갖다 버린다 생각하고 지금 동사부터 나온 불완전한 절이라는 것만 체크해 두시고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보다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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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사. 이건 누구 꾸며야 돼? 얘 과거분사잖아. 형용사잖아. 형용사 꾸미는 거 부사 까먹으면 안 됩니다. appropriate 충분히 낼만 해요. 형용사 부사만 잘 체크만 해주세요. 광남고 이런 거 참 좋아합니다. 자, 만약에 그 소년들이 could do the stretching exercise를 할 수 있다면 거래가 뭐냐면은 야, 소녀들이 거래를 제안한 거지. 니네가 스트레칭 할 수 있잖아. 근데 무슨 스트레칭이야? 그 소녀들이 지금 원래 doing 하고 있는 스트레칭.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이거 할 수 있다면은 그 소녀들이 뭐 할 거라는 거야? Would leave. 떠날 거야. 그리고 뭐 할 거야? 허락할 거라는 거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끔. 됐죠? 근데 만약에 소년들이 could not do 할 수가 없다면 그 stretching exercises를 그러면은 그들, 여기서 그들이 소년이겠지? 걔네들이 had to 해야 돼. 뭐 해야 돼? perform 수행해야 돼. 뭐를? 춤 루틴을. 그래서 댄스 루틴이라는 것은 어떤 춤 동작이거든요. 춤 동작 루틴이라는 게 원래 루틴이라는 게 명사로 뭐예요? 어떤 일상적인 어떤 패턴 같은 거, 일상적인 거, 그치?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하나의 댄스 동작입니다. 동작. 이 댄스 루틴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누구랑? With them. 얘가 소녀지. 답 4번. 자, 그래가지고 그 소년들이 뭐 했습니까? 받아들였어. 뭐를? 그 offer, 제안을, 그 deal을, 오퍼를 받아들였어. 근데 걔네들이 빠르게, 소년들이겠지? 빠르게 discovered, 발견을 한 거야. 뭘 발견했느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를? 여기까지를. 나머지 지워줄게요. 보기 편하게.
소녀가 제안을 한 거야?
소녀가 제안했어요. 어디 나와? 소녀가 제안했다고.
그럼 남자애들이 느끼기엔 불쾌한 거예요?
그들이 생각하기에, 아, 잠깐만. 여기서 they가 일단은 제안은 소녀가 했거든. 이 소년들과 거래를 한 거지. 거래를 하자.
음.
여기 봐봐, 한국어로. 소년들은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적절히 불쾌함을 느낀 언급을 했다라고 했어. 그럼 여기서 소년들은 자신들이 생각하기에라는 거는 당연히 누구겠어? 남자애들인 거지. 어떤 느낌일까? 지가 말해놓고도 아, 좀 그랬다. 좀 오바긴 했다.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들 있지. 그치? 이해돼? 채연이?
소녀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어? 아니, 채연이랑
왜냐면 소녀들한테 소년이 불쾌하다고 말한 거고 그때 소녀가 얘기한 거.
춤추고 있었거든?
불쾌한 언급을 했잖아요.
근데 성진이랑 성준이가 농구하러 온 거야.
소녀가 불쾌하다고.
아,
왔어. 농구하러 왔는데 좀 춤추고 있는 거야. 그래서 성진이랑 성준이가 뭐 한 거야? 실망을 했지. 그래서 성준이랑 성진이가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도 조금 불쾌한 얘기를 한 거지. 뭐라 그랬느냐? 어디 감히
아,
어디 감히 우리가 왔는데 어여 가라! 막 이렇게 한 거지. 근데 본인들도 느끼기에 아, 좀 오바긴 했다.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채연이, 주연이, 정원이가 어떻게 하겠어?
빡쳤어.
빡치지. 어디서 이상한 애들이 와가지고, 어? 이상한 애들이 와가지고 저러고 앉아있으니까. 그래서 야! 내기나 할래? deal을 제안했어. 채연이 이해돼?
네.
응. 됐죠?
근데 저걸 너무 코트에서 하는 거예요?
아, 미국에서 그 스파이더맨 안 봤나?
이상?
미국 같은 데 보면은 얘네들이 댄스 루틴이라는 게 어떤 댄스 팀이나 뭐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치어리딩 하는 애들 많잖아, 미국에서는. 그 농구 코트에서 연습 많이 해요. 실제로 그 미국 하이틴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다 농구 코트에서 연습해요. 자, 일단은 그래서 걔네들 소년들이 빠르게 발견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를 명사절. 자, none of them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소년이겠죠? 근데 none이 왔기 때문에 당연히 뭐예요? 전체 부정을 해주시면 돼요. 전체 부정을. 전체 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들 중 아무도 부정 때려야 돼. 여기에 부정 또 오면 안 돼요. 이미 부정을 여기서 썼기 때문에. 자, 그들 중 아무도요. flexible. 되게 유연한 놈이 없었다는 거야. 근데 flexible enough야. 즉, 우리 형용사 부사 enough인 거 알죠? 순서 조심하세요. 형용사 부사 enough입니다. 충분히 뭐 할 수가 없어요? 유연하지 못했대. 뭐 하기에? To do 하기에. 뭐를? 스트레칭 운동. 근데 그 스트레칭 운동 뭔데? 그 소녀들이 하고 있었던 거. 이렇게 꾸며주면 돼요. 얘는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됐죠? 이거 우리 enough to 용법이라고 하죠. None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소녀들이 made 만들었어요. 자, 이거 동사예요. 자, 얘 사역이거든. 사역이니까 목적격 보어로 누구 써야 돼? 동사 원형 써야 돼요. 됐습니까? 자, live up to 되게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예요. 회화에서도 참 많이 쓰는 거예요. 자, live up to라는 동사는 첫 번째 뭐냐면은 대부분 일반적인 코어 의미가 뭐뭐에 부응하다예요. 뭐뭐에 부응하다. 뭐뭐에 맞게 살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돼요. 뭐뭐에 맞게 살거나 뭐뭐에 부응하는 거야. 예를 들면 부모님이 나에게 거는 그 기대가 너무 커. 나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나에게 거는 그 기대에 live up to, 부응하려고 너무너무 힘이 들었다 라고도 사용이 될 수가 있죠. 됐죠? 뭐 이런 식으로 부응하다인데, 자, 그럼 여기서 deal이 뭐야? Deal. 조건이죠. 그 거래. 근데 어떤 거래야? 그들. 얘가 소녀야. 얘는 소녀입니다. 왜? 그 거래는 소녀가 만들었잖아. 소녀들이 had made 만들었던 만들었던 그 거래에 부응하게 만든 거예요. 채연 이해돼?
아니요.
어, 다시 다시. 자, 소녀들이 만들었어. 소년들이 뭐 하게끔? 부응하게끔. 근데 어디에 부응해야 돼? 그 거래에 부응해야 돼. 됐어? 그 거래에 부응한다라는 건 뭐야? 거래가 뭐였어? 너네 못하잖아? 그럼 뭐 해라? 우리랑 같이 춤춰야 돼 이거였어.
네.
맞지? 그러면은 얘네가 졌잖아. 그래서 소녀들이 소년들이 뭐 하게끔? 그 거래에 부응하게끔. 다른 말로 춤추게끔 만들었다라는 거야.
음.
이해됐어? 근데 그 제안이 무슨 제안이야? 그들이 만들었던 제안이야. 근데 여기서 그들이 뭐야? 다시 소녀지.
음.
그치? 거래는 소녀가 있으니까. 자, 근데 여기서는 왜 had PP를 썼어요? 얘가 기준. 자, 기대에 부응하다라는 거는 여기서는 춤추라고 만든 건데 이거보다 거래를 먼저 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과거 완료 써야지. 얘보다 시점이 앞서죠. 그쵸? 이해 안 된 사람 없죠?
예.
즉 무슨 말이냐면은 그 소년들이 had to 뭐 해야 됐습니까? perform 해야 됐대. 그 댄스 루틴을. 누구랑? 소녀들이랑. 여기서 기대에 부응한다라는 게 뭐다? 아니, 이 딜에 부응한다가 바로 그 춤을 춰야 했다라는 거지.
주제가 뭐예요?
근데 작가는 왜 나와?
주제 없어 이거.
작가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아무 의미도 없는 거야.
뭐야?
주제도 없어. 그냥 하나의 그냥 그거야.
이야기. 그냥 이야기.
이야기야, 이야기. 그러면은 아, 주제도 있지. 어떻게 보면은 깝치지 마라.
깝치지 마라.
농구장이 네 거야? 괜히 상대방한테 불쾌한 말 해가지고. 그리고 뭐야? 여러분 타짜 안 봤나요?
네.
확신이 없으면 걸지를 마라 그거야. 확신이 없었잖아. 스트레칭 얘가 여자애들이 도발했지. 야, 그럼 이거 할래? 확신도 없었으면서 남자 허세 부리려고 그래 했더니만 다리 안 찢어져가지고 춤췄잖아. 어? 그러니까 깝치지 말라. 확실하지 않으면 걸지 말라. 뭐 이런 거 아닐까?
쉬는 시간?
혹시 저기요?
자, 일단은 지금 오늘 한 내용 빨리 검토. 나 모르는 거 다 질문하고 가세요.